자, 안녕하십니까, 빠따형 김동영입니다. 자, 오늘은 도곡 야구 아카데미 잠실점에 와서 오늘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엄청난 분이 지금 옆에 또 서 계시는데, 오늘 LG 트윈스 레전드 오늘 최동수 코치님에게 오늘 타격에 대한 최동수의 타격 이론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최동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최동수 코치님한테 좀 타격을 배우게 될 텐데 어떤 부분들을 오늘 좀 구독자분들에게 알려주실 예정이신가요?
뭐 엘리트 선수나 이렇게 사회인야구 많이 이제 배웠을 테지만은 좀 더 쉽고 빠르게 습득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분을 또 이렇게 옆에 모셨기 때문에 오늘도 마찬가지로 오늘 최동수 코치님에게 빨대를 제대로 한번 꽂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노래가 부르고 싶네요, 갑자기. 동수 동수 최동수. 아, 이천이 년도에 그 최동수 코치님 홈런 칠 때는 방망이의 탑 위치가 약간 밑에 이렇게 내려와 계셨었는데,
탑 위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타자들한테는 불리하다. 어차피 내가 치고자 할 때는 다 내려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탑 위치는 나는 어깨 높이를 기준으로 잡는 거예요. 뒤에서 굉장히 간결해야지만 나올 수 있는 시간들을 빨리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어깨에 걸친다라는, 편하게 걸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움직이는 게 나는 가장 효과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가장 이상적으로 나올 수 있는 탑 위치는 어깨 높이, 그 다음에 조금 낮게.
음,
옛날에는 스피드가 느린 투수들이 많았기 때문에 백스윙을 뒤에다가 빼고 움직이라고 했었거든요.
네.
근데 요즘은 조금 이렇게 편하게 잡을 수 있는 그런 탑 위치가 가장 이상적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방망이를 눕히는 것과 방망이를 세우는 것,
어차피 세워져도 나오기 때는 눕혀지기 때문에 이 자체를 시간을 줄인다라는 개념을 가지면 좀 이해하기 편할 거예요.
음, 음, 어차피 눕혀지니까 결국에는 내가 그 히트 포인트까지 굉장히 빠르게 나올 수 있도록 좀,
최소화시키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 생각할 수 있죠. 옛날에 천구백삼십 년대, 사십 년대, 오십 년대 미국 야구 잘했던 투-, 타자들의 자세들을 보면은 전부 다 배트을 눕혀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옛날에 김성한 감독님 오리궁둥이 타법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뒤에다 눕혀져서 그냥 바로 나올 수 있는, 빠르게 나올 수 있는 폼을 가지고 계셨죠. 그 삼십 년대, 사십 년대, 오십 년대 야구 트렌드가 다시 rewind 된 거죠. 요즘 들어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반까지는 느린 투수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투수들을 잡으려면 폼이 컸죠. 또 화려했고 이렇게 흔들어대는 타자들이 많았죠. 근데 지금 보면은 흔들고 그런 타자들이 없죠. 왜? 그렇게 시간을 허비하느니 최대한대로 시간을 빨리 나올 수 있는 시간들을 확보해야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탑 위치가 저는 어깨 높이가 가장 이상적이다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좀 시범을 보이자면은 현역 때도 마찬가지고 편했던 거는 이 어깨에다가 그냥 얹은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움직였죠. 이 자체에서 그냥 바로 빠져나올 수 있게.
와.
바로 빠져서 나오죠.
어. 와.
잡동작이 없는 상태에서 하체에서 힘을 키워서 그 다음에 마무리는 상체로 가는 거예요. 잡동작이 다 없잖아요. 여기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몸이 굳으면서 나올 수 있는 순발력이 떨어지니까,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약간 좀 무빙이 좀 있죠. 약간 무-, 움직이다가 탁 잡아서 치는 스타일을 고수했어요. 이거를 엘리트 선수들이나 사회인야구 선수 저기 뛰시는 분들한테 권유하는 건 아니에요. 대신 탑 위치는 어깨선, 그리고 리듬감이나 타이밍 잡는 거는 고유 권한. 투수가 여기서 이 타점에서 다리를 들고 이 타점에서 배트이 어디로 와가지고 이런 공식이 없다라는 거예요. 힘이 틀리고 가지고 있는 능력들이 틀리기 때문에 그 타이밍은 연습을 해서 그 타이밍은 자기만의 타이밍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가르칠 수 있는 거는 탑 위치, 얼마만큼 빨리 나올 수 있는 탑 위치 설정을 한다라는 자체는 얘기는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릴 게 뭐냐면은, 가장 이상적으로 나올 수 있는 탑 위치가 설정이 됐다면은 얼마만큼 빨리 나올 수 있는, 시간적으로 빨리 나올 수 있는 동선을 체크해야 된다는 거예요.
스윙의 궤도를
네, 스윙의 궤도죠. 저도 어렸을 때 그렇게 배워왔고 지금도 그렇게 배우는 친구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프로에서 신인들이 들어왔을 때 옛날 방식들을 선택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아요. 옛날에 어떻게 치라고 그랬어요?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네.
그러면 한번 쳐볼게요.
네.
이런 경우들이 많겠죠. 그럼 어떻게 가요?
땅으로 가거나 깎여서 깎여.
땅으로 가고 깎여서.
네.
잘 맞으면 진짜 이렇게 비행기 이륙하듯이 비행기 이륙하듯이 좋은 타구가 나오긴 나와요. 근데 보면은 점이 하나라는 공은 투수에서 그대로 오는데 나는 위에서 내려 찍고 있어. 잘 맞으면 기가 막히게 회전력으로 인해서 빠르게 멀리 갈 수 있지만은 그만큼의 퍼센테이지는 현저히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공이 오는 궤도에 맞춰서 스윙 궤도가 만들어져야 맞을 수 있는 확률이 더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궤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퍼 스윙에 대한 단점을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로 맞은 건 잘 맞은 거예요. 근데 이것도 점이라는 거죠. 궤도에 올리니까. 그럼 같은 점이에요. 다운스윙, 어퍼스윙. 같은 점이면 다 확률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어린 친구일수록 레벨 스윙을 항상 실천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린 top 위치에서 바로 끌고 나올 수 있는 그 레벨 스윙이 어떻게 형성이 되느냐. 가장 포인트가 뭐냐면은 높은 스윙을 해봐라. 높은 스윙이 어디예요? 내가 어깨 높이면은 이 그 위로 높은 스윙을 할 일이 없잖아요. 어깨 높이에서 가슴 사이로 높은 스윙을 항상 형성을 시키면은, 요즘 아마추어들 스윙하라 그러면은 사회인 야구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스윙하라면 어떻게 스윙해요? 다 이렇게 스윙하고 있어요. 포인트. 포인트 보라면 다 여기 보고 있어요. 근데 정작 공은 앞에서 와. 그리고 잘 맞는 것들은 다 앞에서 형성이 돼요. 처음부터 계속 늦는 스윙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럼 자기 생각은 어? 왜 늦지? 왜 늦지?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라는. 스윙할 때부터 애초에 스윙할 때부터 앞에 보고 앞으로 스윙하는 게 더. 투수 쪽으로 봤어. 앞으로 빼.
맞는 포인트 자체가 굉장히 앞에서 공을 뻗어준다라는 느낌을 좀 받는 거죠.
네.
스윙 자체.
이게 포인트라는 거예요. 공은 앞에서 와. 다 포인트 보면 늦은 포인트를 쳐다보고 있어. 앞에서 형성이 돼야 내 힘을 백 퍼센트 발휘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은 기본기에 충실한 폼들을 단계적으로 계속 밟아야지만 이 폼 자체가 나중에는 백 퍼센트 성공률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은 그만큼 성공률을 높일 수 있는 지름길이라는 거죠. 특히 어린 친구들일수록 기본기를 충실히 해야 된다. 우리도 배웠지만은 높은 거 찍어치라고 그러잖아요. 높은 거 그냥 팔만 빼면 되잖아. 지금 형식으로. 하나 높게 올려봐요.
그냥 앞으로 팔만 빼주면은 장타가 나와. 높은 거는 어느 투수든 볼끝이 좋아요. 어깨, 얼굴 높이가 스피드가 가장 좋아요, 투수들이. 그러기 때문에 속이는 공도 높게, 근데 그 공을 밑에 오는 공하고 똑같이 타이밍을 잡아서 하면 다 늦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더 팔을 앞으로 빨리 뺀다라는 개념을 갖고 있어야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재밌는 사실은 높은 볼 앞에서 다 형성이 되면 거진 장타, 홈런도 많이 나오고 장타, 이 루타 이상이 많이 나오는 것들이 좀 높은 볼이에요.
앞에서 걸렸다라는 의미는.
앞에서 걸렸다라는 가장하에. 근데 그거를 잘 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죠. 그러면 현저하게 높은 볼은 참아야죠. 칠 수 있는 높이가 있잖아요.
네.
그거를 내가 장점화 시키면 얼마나 좋아요. 그럼 그것만 오면 그냥 앞에서 탕 쳐버리면 장타인데 그만큼 효과적인 배팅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운스윙, 어퍼스윙보다는 젊은 선수들일수록 사회인 야구에서도 잘하려면 레벨 스윙을 많이 생활화 시켜야 된다. 두 가지, 타 위치 높은 스윙, 타 위치 높은 스윙, 이거를 계속 지속적으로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그 치고 나서 뒷다리를, 그러니까 지도자들은 뒷다리를 붙여놓고 뒷다리를 돌려야 돼, 고정을 시켜라 라고 얘기하는 지도자들이 있고, 그 다음에 뒷다리가 좀 떨어져도 상관없다, 디, 중요한 건 왼발이다 하고 뒷다리가 좀 따라오라고 하는 지도자들도 있어요.
뒷다리 고정시켜서 배팅을 하라고 하는 거는 솔직히 저는 반대라고 생각해요. 이걸 왜 고정을 시켜? 이 미디어가 많이 발달돼서 다 영상이 나오고 MLB 중계도 계속하고 그러면은 그 친구들이 하는 자세에서 뒷다리 고정해서 치는 사람 몇이나 있어요. 그래서 앞다리의 축이 먼저라고 생각해요. 그 우리나라 프로 선수들도 있지만 잘 치는 친구들도 물론 많아요. 하지만은 좀 더 젊은 친구들이, 어린 친구들이 기준을 잡아야 되는 건 왼다리라고 봐요. 다들 보면은 이렇게 해서 스타트가 된다는 거예요.
음, 왼다리의 기준이 무너진 상태에서.
다들. 네, 기준이 없기 때문에, 무너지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서 단점이 뭐야? 몸쪽이 오면은 다 빠져가지고 정확히 맞았는데 파울이 돼. 그럼 아쉬워. 조금만 늦었으면, 조금만 늦게 잡았으면, 타이밍 잡았으면, 아, 이거 가는 건데. 애초에 폼 자체가 빠져있는 거예요. 여 머릿속에 자, 남은 잔상이 있어요. 그 다음부터 약간 벌어지게 돼. 그럼 바깥쪽 looking 삼진되고 되는 경우가 허다하다. 그럼 어떻게 잘 치냐? 이 앞다리가 무너지면 잘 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빠지면 빠질수록 나한테는 단점화돼서 돌아오지만은 들어, 붙으면 붙을수록 나한테는 점점점 시간이 가면서 장점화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왼다리가 삼루 쪽으로 도망가느니 돌리고 오른다리가 홈플레이트 쪽으로 떨어지면 더 좋다라는 거죠. 그리고 칠 때 떠도 상관없고 끌고 와도 상관없어요.
네.
뒷다리에 고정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움직이는 친구들의 어떤 모습들이 많이 나오냐면은 다 여기서 뒤에서 쓰러진다. 이거 여기다 힘 놔둬서 뭐하냐. 이거 전달해줘야지.
앞으로.
앞으로. 내 파워를 극대화시키려고 그러면은 오른다리에서 왼다리로 전환돼야 돼. 반대로 여기서 칠삼으로 가 있으면 백 퍼센트 전달이 안 된다라는 거죠. 배팅은 왼쪽 어깨가 빨리 열리면은 단점이 굉장히 많아지는 거예요. 이거 왼다리 고정 하나로 왼, 왼쪽 어깨가 빨리 빠지는 현상을 거의 잡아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칠 수는 없잖아요. 고정이 되면. 그리고 또 요즘 발사각도 있고 뭐 해가지고 멀리 치는 그런 것들을 많이 타자들도 공부를 하는데, 나는 멀리 칠 수 있는 거는 앞에서 형성되면 멀리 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거보다는 나는 내 힘을 백 퍼센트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폼을 완성시키는 게 먼저라는 거예요. 이제 오른쪽 어깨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다들 보면은 포인트 보라 그러면은 약간 뒤에 있으면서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오른쪽 어깨 어떻게 돼 있어요? 안 돌았죠? 회전이 안 됐죠?
네, 안, 예, 안 됐어요.
그냥 요 홈플레이트 앞에서 이렇게 형성이 돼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럼 내 힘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봐봐요. 앞에서 포인트 형성이 돼서 허리하고 같이 오른쪽 어깨 같이 돌았어요.
이렇게 좀 더 여기서 보니까 거의 등이 보여요.
더 허리가 들어가면서 이 어깨를 같이 집어넣는 거거든.
어.
그리고 홈플레이트로 쓰러져. 옛날 야구는 삼진 먹지 말라고 많이 주문받았죠. 나는 오히려 삼진을 많이 먹으라고 주문해. 왜? 삼진을 안 먹으려면 포인트를 뒤로 가져갈 수밖에 없어. 그러면 어떻게 잘 쳐요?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어깨가 왼쪽 스타트가 돼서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이게 차이라는 거예요. 왼쪽 어깨가 스타트가 되는 게 아니라 오른쪽이 스타트가 돼서 왼쪽은 자연스럽게 회전이 되게 만드는 거예요. 어려운 부분일 수도 있는데 그거를 어디로 잡냐? 왼 다리가 축이 되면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알겠, 알기는 알겠는데 몸이 따라갈까 모르겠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머릿속으로는 받아들일 수는 있어도 몸쪽으로는 그만큼 훈련이 필요하다.
음.
그 오른쪽 어깨는 쓰라라는 거는 좀 생소하게 들릴 수 있을 거예요. 대신에 힙턴이 되면서 오른쪽 회전이 되면은 그만큼의 반발력은 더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실습을 뭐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
안 해도 돼?
네, 안 해도 될 것 같아.
나는 한번 배워보고 싶어.
아, 아 그러면은 한번.
그래요, 그래요. 형이, 형이 한번, 어, 형이 한번.
아, 아,
자, 키핑이 너무 배우고 싶다. 원래 이 촬영을 종료하려고 했는데 나 오늘 이거 못 배우면은 평생 한이 될 것 같다. 옆에서 계속 이제 촬영을 하는데 와, 와 소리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최동수 코치님 특별히 오늘
아 진짜 어떻게 이런 분한테 내가 레슨을 받을, 어, 그러니까 영광이야, 영광.
고맙지.
아. 지금 그대로 스윙을 해봐요. 원래 하던 대로. 음. 어.
하지 말라는 건 다 하고 있는 거야.
하지 말라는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지 말라는 거 다 하고 있어. 저 초수가 저 앞에 보고 여기 공 때린다 생각하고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네.
어. 지금 봐봐요.
여태까지 했던 거랑 완전 다르네.
완전 다르지. 여기가 좀 죽어.
네.
그냥 그냥 이렇게 회전해요. 그렇죠. 어, 그렇게 해서 돌려.
아 이렇게가 아니고요?
예.
아.
그렇죠. 그리고 돌린 다음에 여기다가 발가락에 힘을 줘서 무조건 버텨봐요. 예. 지금 또 뜨죠? 예.
아, 뜬다 진짜. 이게 습관이네.
한 가지 또 추가 해드릴게요. 스윙을 하는데 요 다리가 조금 더 따라와.
앞으로 끌고요.
예. 그렇죠. 그럼 버텨지죠, 좀.
아.
예.
형 저기 카드 단말기 있어.
어?
이따가 긁고 가면 돼. <laughs>
백오십.
백오십.
<laughs>
<laughs> 카메라 놓고 가야겠는데. <laughs>
그렇죠. 예. 그리고 여기서 또 추가되는 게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거를 이렇게 들어온다 생각해요.
이렇게.
근데 대신에 이거를 여기다 잡았잖아.
예.
아까 이 왼 가슴에 오른쪽 팔꿈치를 때린다, 오른 팔꿈치로 때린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 이거 근데 왼, 왼쪽에 뜨면 안 되지.
아.
여기서 팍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평행이 되게 만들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맞아야지.
어, 이거 확.
어.
어.
그래서 봐봐. 이게 이렇게 계속.
아.
그렇지. 딱 이렇게 딱. 오! 괜찮았어. 앞에 봐야지. 앞에 봐.
예.
앞에 보고. 오, 괜찮았어.
오, 어, 많이 좋아졌어.
어.
아, 거의 생각은 요렇게 나가는 느낌으로.
아, 전혀 그렇게 안 해.
아, 안 나가 절대.
<laughs> 그렇지. 조금, 조금 더, 또 기울어지려고 그래.
예.
이거를 그냥, 그냥 똑같이 그냥 스윙한다 생각해.
비틀비틀거려. 앞에, 앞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까 뭐라고 그랬어? 이거를. 그렇지. 이거를 이 앞을 때린다고 생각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맞아야 돼. 지금처럼. 잡지 말고 이거를 잡아버리잖아, 이렇게.
아, 이게 뒤로.
뒤로 그냥 뒤로 넘어가.
아.
뒤로 넘어가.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하나 더 하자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불편하잖아.
네. 그, 이렇게 봐요, 저는. 네. 네, 똑바로요?
이렇게 봐야 돼. 어, 그냥 어, 똑바로. 눈만 빼다고 눈만 간다. 그리고 그렇지.
오, 그래도 진짜 많이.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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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잘하네.
오,
어. 그렇지.
오,
어, 내가 완전히 폼이 다 바뀌었어.
어,
앞으로. 그렇지.
어. 다섯 개만.
예,
그렇지. 좀 더 세우고, 좀 더 세우고.
응.
앞으로 뺀다, 앞으로.
예,
그렇지. 좀 더 지금 잡지 말고. 플러스로 그냥.
어,
그렇지. 그렇게 지금처럼 춤춘다.
응.
끝까지 가서. 그렇지.
둘, 두 개.
라스트.
어, 많이
그렇죠. 좀 더 앞으로, 좀 더 앞으로, 좀 더 앞으로, 앞으로 팔.
앞으로. 예.
어.
와.
나중에 영상 봐봐요.
이게 완전히 다 바뀌었어, 진짜.
완전히 틀려졌어.
자, 오늘 도곡 야구 아카데미 잠실점에서 LG 트윈스 레전드 최동수 코치님과 오늘 함께했습니다.
저는 영광이에요.
<laughs> 저
영광.
자, 오늘 코치
카, 이따 카드 단말기 저 끊고 가세요.
<laughs> 저 마지막으로 코치님 한 말씀.
<laughs> 아, 모쪼록 저기 여러분들이 야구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조금 더 업데이트 해가지고 조금씩 올려드릴 테니까 좀 많은 도움 필요로 하시면은 많이 구독해 주시고 빠따형 많이 구독해 주십시오.
도곡 야구 아카데미 잠실점에 오시면은 코치님을 항상 뵐 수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레전드와 함께하는 야구 레슨 보기만 해도 너무 행복합니다.
레전드와 함께하는 야구 레슨.
자, 지금까지 빠따 형이었습니다.